탤런트 이승연이 최근 근황 소식으로는 예능 프로그램 비디오스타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우 이승연이 과거 젊었을 때 리즈 시절 사진과 남편 김문철, 딸 김아람 얼굴 사진도 궁금해져서 살펴봤습니다. 배우 이승연이 프로필부터 보겠습니다. 본명 이승연, 천구백육십팔 년 팔월 십팔 일 생으로 만으로 실제 나이 쉰한 살이네요. 고향 지역은 서울특별시 중구 회현동이며 키 백칠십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구 킬로그램, 혈액형 O형이라고 합니다. 가족 사항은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 남동생, 남편 김문철, 자녀 딸 김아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력 사항은 서울 혜화초등학교, 동구여자중학교, 서문여자고등학교, 인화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이며 종교 불교이네요. 소속사 매니지먼트 이상으로 데뷔 시기는 천구백구십이 년 제삼십육 회 미스코리아 미입니다. 이승연 직업 배우로 과거 많은 사랑을 받은 톱스타였습니다. 과거에는 스튜어디스 승무원 활동도 했으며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미스코리아 미에 뽑혔네요. 이후 연기 활동을 하게 되었으며 이승연이 한 패션 스타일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비주얼도 자랑했지만 화려한 입담으로 토크쇼 이승연의 세이세 이세이 엠씨도 했네요. 진행 능력, 안정적인 연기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며 패셔니스타로 많은 패션 아이템도 유행을 시켰습니다. 배우 이승연이 과거 젊은 시절 사진을 보니 아름다운 이목구비가 눈길이 가네요. 지금과 똑같은 얼굴로 성형수술은 안 한 것 같으나 한 프로그램에서 여권 사진을 공개하며 성형 고백을 했습니다. 지금도 훈훈한 동안 얼굴과 탄탄한 각선미, 글래머러스한 몸매가 돋보이네요. 인스타그램 사진에서도 훈훈한 일상 모습들과 사랑스러운 딸 김아람과 셀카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배우 이승연은 현재의 남편 존킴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에 결혼식을 올렸으며 이천구 년 사랑스러운 딸을 출산했네요. 남편 존킴, 이승연 나이 차이 두 살 차이로 연상연하 부부입니다. 남편 김문철 직업 재미교포 사업가로 이탈리아 퓨전 레스토랑 경영자라고 하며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과거에는 남편 존킴과 이혼 루머가 없었지만 서로 배려하고 아껴주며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연예계는 그녀를 빼놓고 말하면 이야기가 안 될 정도의 충분한 파급력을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아래 후술된 운전면허 사건, 위안부 화보 사건 연타로 모든 커리어를 한 방에 날려먹었다.
이후로 당시 활동하던 여자 연예인들과의 경쟁 라인에서 완전히 밀려났으며 지금의 이미지와 입지로 전락했다. 이승연의 커리어가 꼬이기 시작한 것은 운전면허 사건 때문이었다. 면허 사건 이후로 공중파 출연을 거부당했고 결국 이도저도 아닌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누드 화보를 선택했는데 그게 하필 위안부를 소재로 한 막장 행보인지라 결국 스스로의 연예계 생명을 완전히 아작내는 꼴이 되었다. 위안부 사건 이후 한동안 방송에 나올 수가 없었고 복귀 이야기만 나와도 여론이 급격히 나빠질 정도로 상태가 좋지 못했다. 이후 김수현 작가의 드라마 사랑과 야망으로 안방극장 복귀를 시도했지만 여론이 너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 드라마만 나온 뒤 다시 종적을 감췄다. 설상가상으로 프로포폴 사건 때문에 한동안 지상파 출연이 막힌 후에는 자연히 제이티비씨나 엠비엔 같은 종편 프로그램 위주로 활동했다. 대표적으로 오르내리는 것도 굵직굵직한 사건이 많은데 일단 천구백구십팔 년에 불법 운전면허 취득으로 큰 문제가 되면서 구설수에 올랐다. 불법 교습 따위가 아니라 간 크게도 운전면허 학원의 모델 사진을 찍어주는 것을 대가로 도로주행 대리시험과 학과 성적 조작을 통해 말 그대로 운전면허를 불법으로 취득했던 것. 이후 징역 팔 개월, 집유 일 년, 사회봉사 여든 시간 명령을 선고받았다. 약 이 년 동안 활동을 못하다가 재개하는 듯했으나 이 사건은 말 그대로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으니 이승연과 백인의 여자라는 토크쇼와 드라마 태풍수에 출연하는 등 슬슬 활동 영역을 넓히던 와중에 이천십삼 년 이월 프로포폴 투약 혐의로 검찰의 조사를 받았고 삼월에 불구속 기소되면서 다시 한번 이미지에 치명타를 맞았다. 백인의 여자도 방송 및 제작이 중단된 상황. 대출 광고는 배종옥이 출연하는 걸로 바뀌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열린 최종 공판에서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고 동년 십이월 구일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에서 출연금지 명단에 올랐다. 이천십사 년에는 제이티비씨 드라마 선암여고 탐정단에 캐스팅됐다. 이천십육 년 칠월 십일 티비 조선 마이웨이에 출연하여 근황과 심정을 공개하였다. 이천십육 년 팔월 사일 케이비에스에서 출연금지가 풀렸다. 이에 대다수 시청자들은 케이비에스가 막장으로 간다면서 깎고 있다. 이천십칠 년에 엠비씨에서 출연정지가 해제됐으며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오일에 방송을 시작한 주말 드라마 부잣집 아들의 출연으로 복귀했지만 그 유명한 김정수 작가의 작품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방영 내내 시청률 부진에 제대로 된 관심을 받지 못했으며 대중들의 반응은 여전히 싸늘한 편이다. 이후로 당시 활동하던 여자 연예인들과의 경쟁 라인에서 완전히 밀려났으며 지금의 이미지와 입지로 전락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영화배우 이승연이 과거 리즈 시절 사진과 남편, 딸 얼굴 등 다양한 정보들을 살펴봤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